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가이드입니다.
저희가 메디컬 디바이스 장비 리뷰를 하잖아요.
음.
오늘 해드릴 장비는 따끈따끈한 신상이죠.
음.
소프라노 티타늄입니다. 리프팅 용도로 굉장히 많이 쓰고 있고, 원래는 제모 용도로도 쓰기도 합니다만 저는 리프팅 용도로 많이 쓰고 있고, 제네시스 이펙트가 되게 커서 굉장히 선호하는 장비인데, 정 원장님은 어떠세요?
음.
쓰신 지 지금 이제 거의 한 반년 좀 넘으셨죠?
예, 반년 좀 넘었죠. 기존에 있었던 리프팅 장비들은 이제 이비디였는데 광학 장비로서 굉장히 효과가 있고 제일 중요한 것은 통증도 없고 결과가 좋다는 것이죠.
자, 파장이 어떻게 되죠?
세 가지 파장이 동시에 나가고 있습니다. 칠오오, 팔일공, 일공육사 세 가지 파장이 동시에 나가고 있어요.
Handpiece를 좀 보게 되면 이 곱하기 일 센티미터거든요. 이게 리프팅 효과를 일으키는 가장 근원적인 evidence는 우리가 흔히 말하던 롱 펄스 천육십사로 하던 제네시스 이펙트와 상당히 유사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동의하시나요?
음, 아, 예, 그렇죠.
우리가 얼굴 안에 깊이 들어가는 데는 팁의 사이즈가 중요한데, 이게 지금 이 곱하기 일이면 굉장히 큰 사이즈죠. 우리가 보통 제네시스 토닝을 할 때의 사이즈를 생각해보면.
음,
그리고 쿨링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번이나 이런 부작용에 관해서 우리가 생각을 덜 해도 되고, 그래서 그만큼 많이 써줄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이걸 제네시스 샤워라고 표현을 하는데, 환자분한테 했을 때 환자분들이 느끼는 임팩트는 어떤 거라고 얘기하시던가요?
음. 하고 나면은 곧바로 좀 탄력이 좀 좋아진다고 말을 하시는 것 같아요. tightening도 좋아지긴 하겠지만 기존에 했던 이비디보다는 탄력 쪽에 좀 더 초점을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기존에 우리가 이비디를 많이 썼었는데 그쪽엔 통증이랑 그런 것들은 보여서 이게 훨씬 적고 우선 얼굴이 좀 모아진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작년 오월 말 유월부터 썼는데, 저는 환자들이 하고 나면 얼굴 톤이 굉장히 환해진다는 얘기를 가장 많이 하셨었고, 얼굴이 굉장히 tightening하게 스킨이 붙어서 얼굴이 굉장히 작아진다는 표현을 많이 쓰시고, 우리가 실제로 레이저로 리프팅은 못 하잖아요.
음, 음,
다만 tightening 효과가 굉장히 극대화가 돼서 얼굴이 작아 보일 정도가 되면 이제 얼굴이 리프팅이 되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저는 굉장히 만족도를 갖고 쓰고 있고, 요게 깊이가 회사에서 말하는 깊이는 삼 밀리미터하고 팔 밀리미터, 무빙 모드, 에스에이치알 모드로 했을 때는 사 밀리미터에서 가장 에너지가 많이 맺히고 온도가 많이 올라갔고, 스택 모드, 도트처럼 이렇게 무빙하지 않고 그런 모드일 때는 팔 밀리미터에서 가장 에너지가 많이 나왔고요.
음.
저는 알에프나 하이퓨나 이런 리프팅 용도의 장비를 말할 때는 물을 끓이는 과정에 비유하거든요. 일정 전도 이상 안정하게 물이 오랫동안 끓어야 그만큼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요 모드는 두 개가 있는데 어떤 어떤 게 있죠?
우선 에스에이치알이 continuous mode라 보시면 되고요. 스택 모드 두 가지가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continuous mode로 얼굴 전체를 한번 쏘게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스택 모드로 해가지고 더 안쪽 깊은 곳까지 열을 전달하는 생각을 가지고 시술하고 있습니다.
보통 환자한테 얼마나 쏘시나요?
에스에이치알 같은 경우는 한쪽당 이제 팔 킬로줄 정도씩 쓰고요. 스택 모드로 한쪽당 십 킬로줄 정도를 쓰고 있어요.
저는 환자가 버틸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많이 써준다를 베이스로 하는데, 하면서 얘기를 좀 더 해볼까요?
음. 음.
오늘은 제가 시술을 하니까 제가 하는 방식으로 일단 보여드릴게요.
<laughs>
일단은 무빙 모드 말고 스톱해서 하는 모드로 해서 일단은 저는 메인으로 해요. 왜냐면 같은 지점에서 에너지를 최대한 깊게 넣어줄 수 있고, 요걸 가지고 양 볼을 사십 킬로줄을 쓰는데 에너지는 오 줄에 고정합니다. 알마 장비의 특징이기도 한데 되게 파라미터가 심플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쓰다 보면 시간하고 같이 계산을 잘 해줘서 쓰기가 편해요. 요거는 빛이 강해서 보안경을 꼭 쓰고 환자 눈도 꼭 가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버튼이 여기 달려 있거든요. 요거를 엄지손가락으로 잡으시면 시술하기가 좀 편하고, 발판하고 버튼을 동시에 눌러야 되는 구조여서 요렇게 생긴 것처럼 잡게 되면은 굉장히 손목이 아파요. 그래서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이게 지금 스택 모드죠? 저는 오 줄로 하시는데 몇 줄로 하세요?
저는 오 줄 하고 스택을 다섯 번으로 시작합니다.
저는 스택 사로 하거든요. 요 스택이라고 말하는 건 무슨 말이냐면은 하이퓨로 치면 도트 같은 개념이죠.
음.
한 샷에 네 번 들어가는 거죠. 그걸 다섯 번 하신다는 거죠. 다섯 번 하면은 에너지는 오 줄을 하시나요? 좀 낮추시나요?
아니, 처음에 에너지를 오 줄로 하고 이제 환자가 못 견딜 것 같다 하면은 사 줄로 낮춰요.
음. 얼굴에는 초음파젤을 바르고 하고, 지금 뜨겁지 않으세요?
네.
어, 환자분들이 보통 어떻게 느끼시냐면 약간 처음에는 별 느낌 없다가 그 다음에 조금씩 따뜻해지는 열감이 있고, 열감이 지나고 나면 약간 따갑다고 하는 통증을 느끼세요.
음.
뜨겁다라고 말하시는 분은 별로 없는데, 이게 왜 뜨겁지 않다라고 얘기할까요?
두 가지 원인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낮은 에너지를 여러 번 조사해가지고 에너지를 중첩한다는 거 있고, 두 번째는 쿨링이 굉장히 잘 되고 있죠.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뜨겁다는 얘기는 겉은 당연히 쿨링이 되어 있으니까 안 뜨겁고, 피부 안쪽 넘어가서 이제 삼 일이나 이쯤에는 이제 뜨겁다라는 느끼는 센스가 없잖아요. 그래서 약간 따가운 듯한 통증을 너브에서 자극받아서 느낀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할 때 환자분의 느낌을 굉장히 자주 물어보는 편입니다.
음.
알마 장비가 강하고 좋긴 하지만 일정 이상의 임피던스 checking이라든지 일정 이상 온도가 올라가면 장비가 멈춘다든지, 아니면 무빙이 늦어지면 멈추는 자이로 센서 같은 그런 약간 안전판은 없긴 한데, 그래서 경험이 중요하고 환자분하고 얘기를 하면서 시술을 하고 환자분이 어떻게 느끼는지가 되게 중요하죠. 제 원칙은 뜨겁지만 환자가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최대한의 뜨거움을 최대한 오래까지가 제 요런 장비를 할 때 원칙이라서, 원장님은 이게 숫자적으로 하시나요? 몇 줄, 몇 킬로줄? 정량도 좋은 방법이니까요.
저는, 예, 저는 우선 정량을 하고 환자가 너무 느낌이 없거나 그렇다고 하면은 조금 더 추가를 하는 편이에요.
저는 이게 보통 십 킬로줄을 하면 얼굴 반대편으로 옮기거든요.
음.
이쪽에 열감이 좀 있으세요? 오른쪽에?
약간요.
이분은 피부가 약간 두껍고 지방층이 있어서 약간 되게 패드가 좋아서 조금 덜 느끼시는 분이시고, 예민한 분들은 이 정도 하면 이제 따갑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왼쪽으로 옮기고 똑같이 십 킬로줄을 하고 다시 오른쪽으로 옮기죠.
음. 음.
원장님은 에스에이치알 모드를 주로 쓰시나요?
에스에이치알 모드로 반하고 그 다음에 스톡 모드로 나머지 걸 채웁니다.
음, 저는 스택을 최대한 하고 환자분이 못 버틸 때까지 하고, 환자분이 못 버틴다고 하면 그때 나머지 남은 에너지를 에스에이치알로 채우고 그런 방식으로 합니다.
음.
이건 취향의 문제죠.
선생님이랑 저랑 쓰는 방식이 다르니까.
예, 저는 뭔가 헤비하고 되게 최대한 많이 이렇게 꾹꾹꾹꾹 몰아넣어주는 걸 좋아하는 편이고, 이렇게 좀 섬세하게 봐가면서 라이트하게 해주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에스에이치알 모드로만 쓰시는 분들이 저는 더 많으시긴 한 것 같아요. 얘기를 주변에서 들어보면.
근데 실제로 효과를 좀 더 봐야겠다라고 할 때는 스톡 모드를 꼭 추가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레이저를 했을 때 요게 지방을 좀 녹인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그 말엔 동의하시나요?
천육십사 쪽에서 지방 분해용으로 나온 레이저가 있긴 한데 body용으로 많이 쓰고 있죠. 근데 이, 이 정도 에너지 가지고 지방을 녹일 정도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나 봐요. 왜냐면은 한 파장이 집중되기보다는 세 가지 파장을 나누는 이유가 그 각각의 에너지를 좀 낮춘 다음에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지방을 녹을 정도다라고 하려면은 굉장히 많이 쏘셔야 되는데 그 정도까지 쏠 필요는 없다 봅니다.
이게 의외로 총 시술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잖아요. 총 몇 분 정도 하세요?
음, 그렇죠. 십 분 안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요거를 다 해서 해봤더니 한 십이, 삼 분 정도 되더라고요. 이마랑 이중턱도 하시나요?
이마랑 이중턱도 같이 해주죠. 그리고 이 장비가 나이 드신 분들에게서 목에도 좀 효과가 좀 제법 있어요.
음,
피부를 좋게 해주는데, 예.
어, 네, 목에 있다는 거는 동의합니다. 저도. 이렇게 해서 양쪽 십 킬로그램씩 이십 킬로그램줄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에이치알 모드를 좀 해볼까요? 에스에이치알 모드는 몇 줄로 하세요?
음. 저 오 줄로 시작하죠.
저는 사 줄로 하거든요. 환자분이 열감을 느끼지 못하면 저는 더 해주거든요.
음.
원장님도 그렇게 하시나요? 아니면 정량으로 딱 하고 정리를 하시나요?
제가 정량을 체크를 해놓은 거는 그 정도 대부분, 대부분에서 이 정도면 열감이 좀 있구나 그렇게 했기 때문에 세팅을 해놓은 거예요.
예.
부족하면 나중에 스택 모드로 좀 해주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음.
이 장비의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는 깊이 그리고 많은 양의 에너지를 넣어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안전하고 심플하게.
음.
저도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거의 주력 아이템인데,
음. 굉장히 좋은 장비임에는 틀림없습니다.
보통 이런 장비의 특징은 같은 양의 에너지를 끝까지 떨어지지 않고 쏠 수 있느냐도 되게 중요한 점이잖아요. 연속 조사 시간 다섯 시간까지 했을 때도 오실로스코프로 했을 때 에너지가 안 떨어지는 게 회사에서 자료들을 많이 내놓고 있거든요.
음.
열감은 어때요?
약간 있어요.
신기하게 에너지를 올리지 않아도 시간을 계속 쏟아보면 안에 에너지가 축적이 되니까 온도가 올라가서 환자분이 느끼는 열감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음. 그리고 보면은 이제 에너지를 사 줄로 했을 때는 쿨링이 충분히 커버가 되는 것 같고, 오 줄 이상 올리면은 시간이 좀 길면은 조금씩 조금씩 온도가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
어.
아, 어.
원장님하고 저의 차이는, 저는 스택 모드를 많이 써서 오 줄로 기본 채워주고 에스에이치알은 좀 약하게 하는 편이고, 원장님은 에스에이치알 온도를 오 줄로 해서 버틸 수 있을 때까지 일단 하고 나머지 부분은 스택으로 채우는 거고, 약간 반대네요.
음.
이중턱을 할 때는 여기 팁 모양이 이 곱하기 일이라서 이중턱에 잘 맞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는 이중턱도 사 줄로 하고, 보통 보면 이쪽 mandible angle 있는 쪽에서 약간 뜨거움을 먼저 느끼셔갖고 거기가 뜨겁다라고 하면은 가운데를 조금 더 많이 해주고, 환자분이 뜨겁다고 말을 하면은 이마로 이동해서 잠깐 식혀주고 다시 이중턱을 해서 십 킬로그램 줄 팔십 초는 채워주는 편입니다.
음.
목은 어떻게 하세요?
목 같은 경우도 저는 처음에 그 continuous mode를 할 때 같이 하고 스택 모드 할 때 같이 하고 얼굴이랑 목을 같이 하지 따로 하지는 않아요.
목은 전 에스에이치알로만 하고 에너지는 사.
음. 음. 또 장점 중에 하나는 우리가 하이푸를 할 때는 nerve damage를 신경 쓰기 때문에 nerve가 나오는 부분에는 사 점 오 밀리미터짜리도 피하고 에너지 양도 조절을 하게 되는데, 이 장비 같은 경우는 너브가 있는데 지나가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이마로 할 때는 저는 삼 줄 정도 하거든요. 다른 거 하면 너무 뜨겁다 하더라고요.
음. 저는 이마로 할 때는 사 줄인데 스택 모드로 합니다.
근데 이마를 이걸로 하는 이유는 뭘까요?
음.
저는 tightening 개념보다는 skin rejuvenation, 그러니까 말 그대로 tone up 때문에 하는 게 많거든요.
얼굴 안색도 좀 좋아지고, 어. 그래요.
하고 나서 얼굴이 좀 붉어지거나 이런 경우 보신 적 있으세요?
예, 그렇긴 한데 금방 좋아지던데요. 어.
음, 그쵸. 한 이, 삼 일 안 가고 좋아지고, 이렇게 해서 직후에 거울을 보여드리면 얼굴 tone up이 굉장히 된 것과 이 턱 contouring이 약간은, 저는 그걸 메인 이펙트라고 얘기하진 않고, 이게 무게감이 있는 장비로 열 에너지를 줘서 마사지 효과를 줬으니 여기 있는 swelling이 좀 빠진 것도 임팩트가 있을 것 같고, 물론 이제 진짜 효과는 진피 아래층에 에너지를 줬을 때 진짜 효과는 바로가 아니라 좀 천천히 나타나는 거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시술 간격은 어떻게 하시나요?
한 달 간격으로 세 번을 하고 나서 나중에는 육 개월 후부터는 삼, 사 개월 간격으로 유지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 보면은 이 장비를 이용해서 기존에 쓰는 하이푸처럼 지방이 파괴되거나 살이 빠지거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여유가 된다면은 한 달 간격을 좀 꾸준히 하셔도 전혀 무리가 없는 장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비용이 문제겠죠. 어.
저는 이제 한 달 간격으로 네 번 정도 하고, 그 다음에는 유지를 위해서는 너무 처지지 않으셨으면 분기에 한 번 정도로 여유롭게 reversible하게 얘기를 해드리는 편이고요.
음.
제 생각엔 올해 되게 뜰 것 같은 장비라는 생각은 듭니다.
어떤 부작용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병원 측에서도 많이 굴리게 될 장비라고 봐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티타늄에 관해서 리뷰해 드렸고요. 다음에 또 좋은 장비가 있으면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닥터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